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3일 비즈니스투데이의 홍민입니다. 르노삼성자동차 SUV XM3가 출시 한 달 만에 누적 계약 대수 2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르노삼성의 고객조사 결과 총 26.3%의 고객들이 중형 또는 준중형 세단을 타다가 XM3로 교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태준 르노삼성차 영업본부장은 XM3가 출시 한 달 만에 누적 계약 대수 2만 대를 돌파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스마트한 고객들 덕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XM3는 사전계약 시작과 동시에 인기를 끌어 단 12일 만에 사전계약 대수 5,500대를 달성한 바 있습니다. LG전자가 비즈니스 프로젝터 브랜드로 LG 프로빔을 새롭게 론칭하고 첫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LG프로빔 신제품은 4K 해상도의 선명한 대화면은 물론 무선 연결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갖췄습니다. 특히 LG프로빔 신제품은 크기와 형태가 제각각인 회의실 공간을 고려해 다양한 화면 맞춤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LG전자 관계자는 LG 시네빔에 이어 LG 프로빔을 앞세워 프리미엄 프로젝터 시장을 지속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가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와 폴란드에서 굴절식 덤프트럭 판매 계약을 잇따라 체결했습니다. 굴절식 덤프트럭은 광산과 채석장 등 험지에서 주로 쓰이는 대형 덤프트럭으로 특수 굴절 시스템을 적용해 적재물 중량을 트럭 전체에 분배할 수 있어 안정성과 접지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 관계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두산인프라코어 굴착기와 휠로더는 점유율 1, 2위를 차지하고 있으나 굴절식 덤프트럭의 경우 미국, 일본 등 글로벌 선진업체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다며 이번 수주를 계기로 대규모 수주를 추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2020년 1차 스타트업 공개 모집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 제로원 엑셀러레이터는 현대차그룹 내부 현업팀이 직접 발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우수한 역량을 가진 스타트업을 발굴해 협업 프로젝트를 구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6가지 테마로 나눠 총 61건의 프로젝트를 모집하며 최종 선발될 경우 최대 5천만 원 수준의 프로젝트 개발비가 지원됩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직무에 대한 전문성을 가진 협업팀들이 스타트업과의 희망협업 프로젝트 내용을 발제하고 선발 과정에 직접 참가해 최종 선발된 스타트업과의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수행한다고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는 고려대와 손잡고 반도체 공학과를 신설해 2021학년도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려대 반도체공학과는 졸업 후 SK하이닉스의 취업이 보장되는 채용 조건형으로 한 학년 정원은 30명입니다. 고려대와 SK하이닉스가 공동 개발한 반도체 공학과의 커리큘럼은 4년 과정으로 문제 해결 능력과 실무적 지식을 갖춘 인력을 양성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정진택 고려대 총장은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통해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반도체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옥션, 지마켓 등을 운영하는 이베이코리아가 올해 상반기 공개 채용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류 마감은 이달 23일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이베이코리아 공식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베이코리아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채용 과정에서 비대면 방식을 확대했습니다. 서류 합격자를 대상으로 한 면접은 화상으로 하고 대면 면접이 불가피한 경우 마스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가 코로나 여파로 수출이 어려워지자 국내 공장의 가동을 일시적으로 멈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아차는 소하 1공장과 소하 2공장, 광주 2공장 등 세 곳의 가동 중단을 오는 23일에서 29일 중단하는 방안을 노동조합에 제안했습니다. 기아차 관계자는 코로나19와 연계한 수출 주문 물량 부족으로 휴무를 검토하고 있는 것은 맞다며 다만 최종적으로 결정된 사안은 아니며 이번 주 내에 휴무 여부와 일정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쌍용자동차는 지난 10일 임시이사회를 개최하고 대주주인 마힌드라의 400억 신규 자금 조달 방안을 최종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자금의 조달 방안은 긴급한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선 대여금으로 처리하고 한국과 인도의 법과 규정이 허용하는 바에 따라 가급적 조속히 자본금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쌍용차는 경영정상화에 필요한 자금 중 올해 사업 운영에 필요한 400억 원에 대한 지원이 최종 결정됨에 따라 유동성 확보에 대한 시장의 불안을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마힌드라 역시 자금 지원을 통해 철수 의혹을 불식시키고 쌍용차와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지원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후보가 작년 출연했던 팟캐스트 방송이 여성 비하와 성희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 후보가 작년 초 수차례 출연했던 팟캐스트 방송의 이름은 쓰리 연고전으로 방송인 이동형 작가, 박지훈 변호사, 김갑수 평론가 등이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합당은 방송 내용이 여성 성착취 논란에 해당한다고 판단하고 김 후보가 이런 방송에 출연한 것은 여성 비하, 성착취성 발언에 사실상 동조한 것 아니냐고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에서는 인권과 성평등을 최우선 가치로 내걸고 있는 민주당의 기조와 김 후보가 출연했던 방송 내용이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봉주 열린민주당 최고위원이 12일 유튜브 방송에서 더불어민주당을 겨냥해 나를 모략하고 음해하고 시정잡배 개쓰레기로 취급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 최고위원은 민주당 지도부가 이번 선거 기간에 한 것을 보면 짐승만도 못한 짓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내가 영원히 을로 있을 줄 아느냐며 당신들은 금도를 넘었다. 나는 악착같이 살아남을 것이니 갑과 을이 언제 바뀌는지 한번 보자고 경고했습니다. 비즈니스투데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